안녕, 나는 로블록스의 모든 유튜버들을 알려주는 금쪽이라고 해. 와, 싸가지 보소. 오늘 알아볼 유튜버는 바로 로블록스 마시멜로인데, 금쪽이 어제 가족들과 오순도순 캠핑을 즐기다가 마시멜로가 눈앞에 보이길래 야이 새끼야를 외치며 사건의 지평선 너머로 던져버렸거든. 그래서 오늘은 희대의 사기꾼 마시멜로에 대해 알아보자. 먼저 마시멜로의 가장 큰 논란은 이천이십이 년 대한민국 최대의 비극 이태원 참사를 게임으로 만들었다는 점인데, 우와, 이건 사탄도 울고 갈 수준이었어. 첫 번째로 이 게임은 실제 사건을 모티브로 만든 게임이었는데 이는 명백한 로블록스 규정 위반이었어. 그런데도 마시멜로는 꿋꿋이 게임을 삭제를 안 하고 버팅기고 있었대. 하지만 이쯤에서 죄송하다 머리 박고 게임을 삭제했으면 좋게 좋게 끝나갈 일이었지만 게임을 삭제하라고 시위를 하는 시청자들에게 야이 망할 잡것들아 게임 삭제한다고라고 말한다거나 커뮤니티에 올린 사과문을 자기가 급식 먹으러 가는 속도 마냥 삭제하는 등 장정태가 문해봉이 아닐까 하는 합리적 의심이 들었어. 또 마시멜로의 가장 큰 특기로는 바로 살롱머니 마냥 어그로를 개잘 끈다는 것인데, 그의 대표적인 작품으로는 충격, 로블록스 폭망 서버 종료한다와 로벅스를 준다 해놓고 아예 안 주는 이른바 공갈치기가 그의 대표적인 작품이야. 얘가 저지른 사건 딱 한 가지만 알아보자면, 첫 번째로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삼 일 당시 마시멜로는 실시간으로 무료 로벅스를 십 분마다 주는 이벤트를 하고 있었다는데, 아무리 봐도 당첨자들이 하나같이 수상한 게 문제였어. 한 놈은 로블록스 마시멜로의 부계가 의심되는 계정이었고, 또 한 놈은 아예 실시간 채팅을 치지 않은 유령 계정이었다고 해. 그래서 이에 의문을 가진 시청자들이 마시멜로에게 물어보았지만 이 새끼는 지가 얼음인간이라고 망상증에 걸렸는지 묵묵부답이었대. 그래도 마시멜로도 소녀시대 마냥 순정 어린 시절이 있었다고 해. 그의 옛날 영상을 보면 와 미친, 이건 사기꾼의 유튜브 채널이라고 할 수가 없었어. 그의 원래 콘텐츠는 평범하게 아이템을 소개하거나 게임 등을 소개하는 콘텐츠였지만 기존 영상의 조회수와 현 영상의 조회수를 비교해보면 아마도 조회수 때문에 콘텐츠를 바꾼 것 같아. 우와, 야방 마시멜로 형, 조회수 낮다고 엄마를 잃는 건 진짜 아니지 않아? 아무튼 오늘은 희대의 사기꾼 로블록스 마시멜로를 알아봤는데, 티엠아이로 금쪽이가 옛날 옛적 다섯 살일 때 마시멜로가 하는 실시간 이벤트에 참여한 적이 있는데, 우와, 망할 한 시간을 넘게 해달라 빌었지만 안 되더라고. 참고로 오늘 금쪽이 저녁이 젤리 스테이크더라. 그래서 오늘 이 젤리를 마시멜로라 생각하고 질겅질겅 씹을 예정이야. 아무튼 새끼손톱으로 구독을 눌러주기를 바라며 이만 오은영쌤을 만나도록 할게.